원장님 어떻습니까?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아이들 성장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면 어떤 것들을 꼽을 수 있겠습니까?
예, 한의학에서는 이제 성장과 관계된 어떤 요소를 말하라고 하면은 이제 정을 말합니다. 이 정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어떤 생명의 근원이 되는 부분들인데요. 한의학에서는 이 정이라는 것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고 있습니다. 선천지정이라는 것은 이제 신장의 기능, 우리 몸에 있어서 생식 기능을 담당하고 있고 뼈를 주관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이 부분과 이제 후천지정이라 해가지고 비위계통입니다. 소화기 계통이라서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이것을 잘 소화해내느냐 못하느냐, 이 기능을 담당하는 이 후천지정, 이 두 가지의 어떤 기능에 의해서 성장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자, 선천지정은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우리가 직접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어, 유전적인 요소도 여기에 포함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후천지정은 이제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는 영양이라든가 이런 거와 관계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입니다. 맛있는 것을 많이 먹고 또 우리 몸에 좋은 것을 많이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이 들어온 음식을 얼마나 내 몸에서 잘 받아들여서 어, 내 몸을 구성하는 물질로 만들어줄 그런 능력이 되느냐라는 걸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정이 충족되면은 골수도 충족되고 뼈가 발육이 왕성해지면서 어, 키는 크고 성장이 이제 활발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의학에서도 궁극적으로 이 어, 오장 기능 중에 비위의 기능과 신장의 기능을 얼마나 우리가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이제 성장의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